안녕하세요. 오늘은 SK 신용위기 관련 이슈가 있어서 저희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고요. 그리고 주주총회 간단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제가 SK지주를 뭐를 보면 투자하고 있나? 저희 투자 포인트죠. 그러니까 간단합니다. 상장한 자회사들이 꾸준하게 잘 성장하고 있고 배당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얘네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면 괜찮은 거고요. 플러스로 비상장 자회사들, 팜테코, 에코플랜트, 실트론 등이 계속 성장을 잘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상장할 타이밍쯤에 SK지주는 한 번쯤 jump up이 될 거다 라는 걸로 저는 큰 틀을 보고 있는 거고요. 덤으로 얘네들 jump up 될 때 SK지주가 지금 자사주 25% 들고 있죠. 요건 분명히 최대 주주를 위해 쓸 겁니다. 어떻게든 지배구조 강화하면서 최대한 자기한테 이득이 되게 쓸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저희 소설은 이겁니다. 이렇게 얘네 성장하고 상장했을 때 SK지주 자사주를 정리한다. 그럼 SK지주의 값어치는 더 올라가겠죠. 그럴 때 스퀘어 같은 거 합병하는 거, 그러면 하이닉스를 자회사로 끌어올 수 있고요. 그러니까 지배구조는 현재 이렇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최태원 회장이 한 26% 정도 지분을 가지고 SK지주를 가지고 있고요. SK지주가 모든 자회사들을 거느리고 있는 거죠. 상장, 비상장. 큰 틀은 이렇게 묶인 SK텔레콤, 스퀘어 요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텔레콤은 더 이상 현금 창출 외에는 큰 이슈는 없을 거고요. 스퀘어를 떨어져 나오는 순간 이 스퀘어를 일로 가져오는 게 최대 목표일 겁니다. 얘를 가져오는 순간 SK 하이닉스가 자회사가 되는 거고요. 원스토어, 티맵 등등 되게 수많은 비상장 자회사들 더 끌고 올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실트론과 스페셜티 머티리얼즈죠. 이런 소재 산업 자회사들 굉장히 알짜거든요. 얘네들. 그리고 이노베이션은 SK온을 들고 있죠. 배터리 쪽. 그리고 SKC나 뭐 SKENS, SKC는 그냥 냅두면 되는 거고요. SKENS는 상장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안 한다고 봅니다. 얘는 계속 뭐 어떻게 보면 계속 배당을 줄 수 있는 황금알을 낳는 겁이거든요. 그리고 에코플랜트, 그리고 여기 없는 팜테코나 이런 것들. 그래서 저희 소설은 겁니다. 이 자사주는 아마 어떤 특정 타이밍에 분명히 정리를 할 건데, 이게 사실 합병하면서 정리를 할지 먼저 소각을 시킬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일단 스퀘어 합병할 때 쓰는 거, 그리고 승계할 때 쓰이는 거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총 기준 SK지주는 13조 정도 되고요. SK스퀘어가 5.5조인데 여기서 SK지분 30%죠. 그럼 이건 뭐 합병 안 할 이유가 없는데 딱 하나 문제가 최대주주 지분율이 약해 떨어지죠. 지금 26%니까 26% 정도로 지금 지배하고 있는데 요거 대충 계산하면 13조 대 4조, 약 70% 정도 되는 거거든요. 7대 3. 그럼 0.7 하면 한 18, 19, 한 20% 정도로 지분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때 자사주를 조금 마사지하면 좀 더 올라갈 수 있긴 하지만 그 정도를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이상을 알아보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 주요 체크 포인트는 이겁니다. 팜테코, 에코플랜트, 실트론 이런 게 성장은 확실합니다. 상장을 언제 어떻게 할 거냐.
그 스퀘어 합병은 언제 할 거냐? 합병하지 않을 이유는 뭐 최대 주주 이슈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SK 실트론 어떻게 했을까? 실트론 정말 정말 잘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큰 게 30% 지분을 최태원 회장이 직접 보유하고 있죠. 현재 지분 가치는 한 1조 이상으로 보고 있고요. 한 2,500억 정도 샀는데 심지어 자기 돈 아니고 이자만 내고 있습니다. 요거를 현재 지금 한 4조 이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최소. 그러면 지분 가치가 한 1.2조, 1.5조 이 정도 되는 거죠. 요게 아마 나중에 승계자본에 아주 유력하게 쓰일 거고요. 심지어 머티리얼즈를 작년에 합병하면서 뭐 첨단 소재 기준으로 합병하면서 뭔가 마사지를 시키면 이쪽의 지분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요게 어떻게 쓸까? VNS는 상장할까 안 할까? 전 보류라고 보고 있고요. 그 SK이노베이션과 SK온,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 밑에 SK온 상장. 상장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건가? 저는 25년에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체크를 하면서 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오늘 이슈는 신용위기 도대체 어떤 것 때문에 나왔나 라고 보면, 일단 SK 리스크는 제가 보기엔 가장 큰 건 최대 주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SK 실트론 최태원 회장이 30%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요거 사실 편법이었고 불법이었죠. 불법과 편법의 사이에 딱 경계에 있는 그 정도였고, 이거 나중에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더럽습니다. 한 2,500억 정도 샀는, 그러니까 SK지주가 먼저 실트론 51% 샀고 프리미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최태원 회장이 한 30% 정도를 좀 싸게 샀죠. 훨씬 더. 심지어 그 안에서 북치고 장치고 다 했고, 요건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잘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별로 존경할 만한 기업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실트론, 뭐 작년에 2.4조 매출에 순이익 0.6조입니다. 엄청난 성장이죠. 그리고 머티리얼즈 스페셜티로 바꿨는데, 그래서 약간 좀 분사시키고 좀 바뀌었는데 대충 한 1.5조 매출에 순이익 0.4조. 얘가 시총 합병되기 전에 한 4조 정도 됐습니다. 시총이. 그럼 얘는 더 되겠죠. 얘 두 개 합치면 10조 넘을 거고, 실트론을 계속 키우면 얘 합치면서 최태원 회장의 지분은 더, 지분 가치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지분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건 조금 계속 봐야 되겠지만 어차피 다 자회사들이기 때문에 북치고 장치고 알아서 할 겁니다. 아주 편법과 불법 사이 경계에서. 그리고 오늘 메인입니다. 신용위기. 뭐 이런 뉴스가 나왔죠. 신용위기 불붙나 빚폭탄이 있다. 하이닉스가 교환사채, 하이닉스가 교환사채를 자사주를 가지고 한다? 등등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그냥 간단히 재무현황을 좀 분석해 봤습니다.
이거 나이스에서 만든 자료고요. 주요 기업 재무 현황 보면 일단 부채비율 먼저 보겠습니다. 다 이렇게 있는데 전체 기준으로 2018년 98%에서 2022년 134%까지 부채비율이 올라갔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그렇게 나쁜 거 아니고요. 그리고 총자산이나 순차입금도 계속 당연히 올라가고 있죠. 단지 자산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서 차입금이 훨씬 더 빨리 올라가고 있어서 순차입금 비중이 한 25%까지 올라가 있는 거죠. 2배 정도 올라갔네요. 이런 거 보면 안 좋은 건데 사실 매출액 같은 거 쭉 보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EBITDA 같은 거 보면 현금 잘 뽑아내고 있는 거고 영업현금 흐름을 봐도 문제 없습니다. 근데 왜 신용위기? 요거네요. 이게 뭐냐? 잉여현금 흐름. 잉여현금 흐름은 일단 영업현금 흐름에다가 설비투자나 운전자본 이런 걸 넣은 건데, 그러니까 계속적인 영업활동을 위해서 투자금을 다 반영하고 그럼 현금이 어떻게 돼 있냐 물어보는 건데 어디선가 빵꾸가 나는 거죠. 계속 돈은 벌고 있는데 그 이상을 어디다 갖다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떤 것 때문에 쓰고 있냐? 이건 어차피 합산입니다. SK 계열 전체니까. 쭉 보면 딱 봐도 SK 하이닉스 작년에 한 4.6조 빵꾸 났네요. 그러니까 14조 정도 영업으로는 돈 벌어왔는데 이것저것 다 써보고 나니까 한 5조 빵꾸 난 겁니다. 플러스로 SK이노베이션 6.5조 빵꾸 났네요. 딱 봐도 나머지 거는 크게 이슈될 거 없을 거고 금액도 미미하고요. 그러니까 SK텔레콤 같은 데가 현금은 계속 주고 있고 창출하고 있고 하이닉스와 특히 이노베이션이 까먹고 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얘네 금액 규모가 좀 크네. 얘네만 보면 되겠구나 라는 게 알 수 있고요. 그럼 SK이노베이션 먼저 보면 가장 큰 6.5조, 한 6.6조 빵꾸잖아요. 일단 보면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거 보면 22년 46조, 이번 년 78조, 내년 73조 매출 어마어마하게 점프합니다. 영업이익도 점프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순이익도 마찬가지고 이것만 보면 문제 없고요. 그럼 이 안에서 석유 쭉 보면 배터리 부분만 매출이 3조, 7.6조, 12조로 매출은 쭉 뜨는데 영업이익은 작년에 마이너스 1조, 이번 년에 마이너스 8천억. 이 부분이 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즉 이래서 영업이익 쪽, 영업 현금 흐름은 괜찮은 거고요. 그럼 어디다 돈을 갖다 쓰는 거야? 라고 찾아보면 복잡하니까 그냥 이거 보면 딱 몇 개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매출채권 올라가고 있고 재고자산 올라가고 있고 유동부채가 겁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2년은 확정이고요. 23년은 예상입니다. 근데 14조에서 27조로 유동부채는 1년간 1년 단기 채무죠.
겁나 한 12조 정도가 올라가는데 어디서 올라가냐? 딱 봐도 단기 차입금, 돈을 어디서 엄청 빌리고 있구나. 한 7조를 빌렸구나. 빌리겠구나. 그리고 매입 채무 뭐 받았는데 아직 덜 줘야 되는 돈인 거죠. 그리고 유동성 장기 부채 이런 거는 뭐 원래 처음에는 뭐 1년 이상이었는데 시기가 돌아오면서 이제 돈을 다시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단기간 돈 갚아야 되는 돈이 겁나 많이 늘고 있구나. 그럼 이 돈을 어디다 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손익계산서 보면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매출이 올라가고 있고 매출 원가 뭐 영업 잘하네, 정유 쪽 괜찮네, 윤활유 쪽도 괜찮고 다 괜찮네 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보면 되는 건데, 좀 더 디테일하게 현금 흐름표 보면 그냥 짧게 빠르게 가겠습니다. 투자활동, 그러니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뭐 나쁘지 않고 투자활동에서 뭔가 마이너스가 팡팡 뜨네. 어디다 돈을 갖다 주고 있구나. 딱 찍었을 때 유형자산으로 한 7조 정도 뭔가 사고 있구나. 뭐 캐펙스 투자하는 거죠. 결론만 먼저 말하면. 그래서 뭐 주요 투자 지표 같은 거 보면 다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투자가 뭔가 많아서 현금을 갖다 받고 있구나. 그러니까 대충 뭐 먼저 결론만 말하면 23년에 약 10조 원 정도 설비 투자를 한다고 하고요. 배터리가 한 7조. 그리고 이 배터리는 매년 7조에서 10조 정도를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는 돈을 퍼붓고 있지만 영업이익은 배터리 쪽에서 작년에 마이너스 1조, 이번 년에 마이너스 8천억. 영업이익 먼저 끌어받고 있는 거죠. 캐파도 투자하고 있는데 영업이익도 안 나고 있는, 돈 먹는 하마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봐도 딱 봐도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SK온 다트를 가보면 22년 사업보고서입니다. 다트에 있는 그냥 필요한 거 몇 개만 따왔고요. 딱 써 있습니다. 공장 투자용으로 2011년부터 30조 투자할 거고요. 22년까지 10.5조 완료했습니다. 즉 20조 정도 더 투자해야 됩니다 라고 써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21년이고 전기가 21년이고 이게 22년인데 작년까지 단기로 유동부채가 한 4.9조까지 늘었구나. 단기로. 어떤 게 늘었냐? 단기 차입금으로 2.2조 땡겼고 매입 채무도 늘어나고 있고 등등등 이렇게 분석하다 보면 결론은 그냥 돈 이것저것 다 끌어모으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덤으로 요건 그냥 좀 특이해서 가져왔는데 주요 원재료 양극재죠? 가격이 2배 이상 떴지요. 이러니까 요즘 참 에코프로 같은 게 좋은 거고요. 이번 연도 뭐 크게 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SK온 입장에선 더 안 좋은 거고요. 그럼 이 투자를 어디다 하고 있냐? 이 돈 끌어당겨서 뭘 하기 위해서 가져왔냐? 투자 현황을 보니까 전기말 21년입니다. 단기말 22년. 헝가리 확 늘었죠. 한 1조 2천억 늘었고, 그리고 미국 얘도 한 1조 1천억 늘었네요. 중국도 늘고 있고, 아, 헝가리, 중국, 미국에 다 금액을 쏟아붓고 있구나. 이건 다트 보시면 나올 거고요. SK온이라고 치면, 한글로 치면 이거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결론은 작년에, 그러니까 20년 대비 작년에 capa를 4배 늘렸습니다. 헝가리나 그리고 미국에 capa를 투자하면서 4배를 늘렸고, 그러면서 돈을 쏟아부었고, 근데 문제는 작년 대비 25년까지 한 3배를 더 올릴 겁니다. 어디에? 헝가리 3공장과 미국 이쪽에 capa를 어마어마하게 늘리면서 돈을 쏟아 부어야 된다는 거죠. 즉 아까 한 20조 정도 더 투자해야 되는데 이거는 다 헝가리, 중국, 미국, 특히 헝가리, 미국에 계속 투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덤으로 지금 22년에 capa가 확 늘었는데 작년에 헝가리나 미국 1공장이 추가 개설이 됐는데 아직 수율을 못 잡고 있다고 해서 여기서 계속 적자가 심하게 나고 있는 거죠. 얘네 수율이 잡히기 전까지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일단 영업 현금 흐름이라도 플러스로 전환시켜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LG나 SDI처럼 얘네가 돈을 벌면서 하면 좀 더 숨통이 트일 텐데 지금은 정말 돈을 꼬라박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 돈을 어떻게 할 거냐? SK온 그냥 공시를 쭉 보면 이렇게 많은 거 쉽게 보지 못합니다. 유상증자, 유상증자, 채무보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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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무보증. 또 두 페이지만 떠왔는데 엄청나죠? 즉 유상증자 돈 땡겨갖고 어디다 채무보증하고 있구나. 그 채무보증 한 데는 어디선가 돈을 땡겨오고 있고 그 보증을 SK온에 해주고 있구나 정도로 볼 수 있는 거고요. 오늘 난 공시입니다. 4월 5일이죠. 자회사 SK배터리 미국, 헝가리 여기다가 5천억을 채무보증합니다. 그래서 채무보증 총 잔액이 한 8조가 넘습니다. 그럼 어디 어디냐? 배터리 미국, 헝가리 이쪽에 3.4조, 3.1조, 1.3조 이런 식으로 채무보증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돈을 어디서 가져와서 아까 말한 그런 유상증자, 요 두 개 유상증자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떤 거냐? 일단 이거는 작년 12월 21일 날 난 거고요. 2주 정도 유상증자 한다. 이건 SK이노베이션이 유상증자 해주는 거고요. 이건 깔끔합니다. 또 다른 한 개는 한 8천억 정도 되는데 제3자 배정. 근데 조건이 매우 좋습니다. 2026년부터 현금 배당 5%, 주식 배당 5%. 이거 SK가 배터리 터지지만 않으면 이건 정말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 물론 더군다나 이 전환 우선주기 때문에. 그래서 SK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돈을 땡기고 있는 거고요. 유상증자, 유상증자, 또 최근 유상증자 또 했죠. 이러면서 계속 돈을 땡기고 있는 거고, 그 20조를 만들기 위해서. 사실 이거는 이미 포함됐을 수도 있습니다. 10.5조에 이미 여기 이미 기지출 금액에 포함됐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SK이노베이션만 딱 보면 영업은 SK이노베이션 자체는 잘하고 있는데 SK온에서 CAPEX 투자 때문에 그런 거고, 기사를 하나 가져왔는데 CAPEX가 SK그룹 자체입니다. 20년에 20조 했는데 작년에 33조 했다. 그중에 하이닉스가 19.4조 했고 SK온이 7조에서 8조 했는데 SK온은 매년 7조까지 7조 이상 더 필요하다 이겁니다. 뭐 하이닉스 당연히 필요하겠죠. 근데 현금 창출 능력이 하이닉스랑 SK는 비교가 안 되죠. 그럼 SK온의 투자금 확보 어떻게 했었냐? SK엔무브 지분 팔았고 1.1조, SKIET IPO에서 2.2조, SK에너지 직영주유소 판 다음에 다시 리스했죠. 한 8천억 등등해서 SK이노베이션 어디 갔나? SK이노베이션 들고 있는 자회사들 거 다 들고 와서 이쪽 거 최대한 뽑아갖고 뭐 배당이라는 거 다 지금 SK온에 때려준 겁니다. 근데 이제 물적 분할했으니까 이제 유상증자 형태로 좀 가는 거고요. 그동안 사업부였고 이전에는. 그래서 얘네들 뭐 판 거 뭐 들어온 돈을 다 SK온에 때려 박았는데 유상증자로 지금 넣어주는 거죠. 근데 이제는 쉽지 않은 거고, 그래서 3자 배정으로 외부에 땡겨오고 있는 거죠. 결론은 24년에 반드시 흑자 전환해야 되고요. 얘네 IPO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총회에서 조금이라도 빨리 판 깔아 놓으려고 10%는 자사주 매입해서 주주들한테 SK온 주식 주겠습니다 라고 한 거고요. 사실 10%라고 하는 기준이 참 애매한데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물론 안 하는 것도 훨씬 낫지만 정말 최소한으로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SK이노베이션 이거고요. 하다 보니까 좀 길어지네요. 또 벌써 20분 다 돼가는데. 그 다음 하이닉스입니다. 그냥 짧게 할게요. 이거는 영업이익 다 SK랑 비슷한 거고요. 얘네도 CAPEX 투자 아까 19.4조 했다고 했잖아요. 이번 년에 많이 줄어들 거고요. 덤으로 얘네는 위험한 게 23년에 적자가 한 10조 정도 볼 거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영업이익 적자입니다. CAPEX 투자 말고. 그렇게 되면 이제 얘네들도 쉽지 않은 거고요. 하이닉스는 그동안 돈 많이 벌었잖아. 그러기에는 얘네들은 현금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작년 말 기준 한 5조 정도 들고 있었거든요. 하도 다른 거 이것저것 많이 해갖고. 돈은 막 12조, 6, 7조 이렇게 벌었지만 그 돈을 많이 CAPEX 투자에 썼죠. 이것저것에. 그래서 얘네도 투자 활동 보면 어마어마하죠. 작년에 뭐 유형자산으로 18조, 이번 년에 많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그래서 해보면 최근에 이번 주 가장 한 이슈였죠. 2.3조 교환사채. 근데 이건 저는 딱 보자마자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든 게, 자사주 팔아서 이거 하면 문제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금리가 1.75입니다. 자사주 2천만 부 담보를 해서 싱가포르에 어디다 쓸 거냐? 이건 좀 안 좋습니다. 원재료 구매, 운영자금. 돈이 진짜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 회사채 한 4.7조 발행했고요. 국내 1.3조, 나머지 해외 4억 매각해서 0.5조, 그 교환사채 2.3조이고, 그리고 작년 말 현금성 자산 5조, 한 12.5조 현금 이미 확보했습니다. 이걸로 버티겠습니다, 이번 년. 그리고 시황이 괜찮아지면 다시 현금 들어오면서 또 그걸로 계속 메꿀 거고요. 심지어 SK하이닉스는 부채 비율이 한 65% 정도 됩니다. 65% 미만이에요. 얘는 뭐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근데 이런 10조 이상 적자가 뭐 한 2년, 3년 된다고 하면 문제가 달라지는 거죠. 덤으로 사실 중국에 있는 것들은 조금 걱정이 되는데, 삼성과는 달리 얘네들은 디램이 한 40% 정도가 중국 우시 쪽에서 하거든요. 미국에서 계속 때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낸드, 그 인텔 거 낸드 산 것도 약간 눈탱이 맞은 거고. 그래서 하나투자증권에서 이번 주에 발행한 보고서입니다. 이 긍정적 의미 뭐냐? 유동성 리스크 해소했고 뭐 조건 나쁘지 않다. 1.75%고 교환가액 11조 2만이다. 현재 8.7만인데 올라갈 거 보고 지금 이렇게 발행한 건데 이미 산 거고요. 더군다나 콜풋 옵션 다 확보해 놨기 때문에 뭐 자기 입맛에 맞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업황 개선에 대한 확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괜찮다고 하지만 저도 그래서 큰 문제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중국의 디램 40%, 비중 40%입니다. 인텔 낸드 공장 이런 게 어떻게 될지 요거에 따라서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좀 뭐 SK 하이닉스는 안 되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로 그냥 보고 있고요. 결론입니다. 4월 5일 오늘 기준으로 4월 6일이네요. SK그룹 전체의 신용위기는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지금 앞에서 본 대로 SK온이나 하이닉스만 중점 관리하면 되는 거고요. SK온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20조를 구하기 쉽지 않을 거고요. 하이닉스는 업황 개선만 된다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SK온이 반드시 흑자 전환해야 되고요. 수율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잡겠죠. 지금 목숨 걸고 잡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IPO 반드시 할 거고, 이게 지연된다면 뭐 제가 SK이노베이션 투자도 하기 있기 때문에 전면 재검토 해야 될 겁니다. 제가 예전에 작년 자료죠. 이렇게 했을 때 전 SK이노베이션은 반드시 장기 투자는 부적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윙 정도고, 그냥 SK온 상장할 때 좀 타이밍 한 번 정도 분명히 점프를 할 거다. 그때 좀 털고 나오자라고 했는데 그것도 쉽지 않네요.
그리고 신용위기 관련돼서 통신, 정유, 에너지, 뭐 텔레콤, SK 이노베이션 등등, SK E&S 이런 애들 현금이 막힌다면 살짝 고민을 해야 되겠지만 SK그룹 자체가 어려울 거라 생각하지 않고요. 현재 시장에서도 뭐 크게 문제 삼지 않고 있습니다. 1분기 회사채를 5조 원 조달했는데 SK그룹이 이게 지금 1분기 발행한 거거든요. 보면은 SK 하이닉스가 1.4조, 뭐 SK가스, 지오센트릭 등등등 참 많이 조달했는데 전혀 문제없이 다 흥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없다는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상반기 Q1에 SK만 5조, 한 20% 회사채를 다 땡겼고요. 나머지 그룹들이 이렇다. 그래서 저는 신용위기는 크게 문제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SK 이노베이션 얘기를 좀 많이 했지만 SK 이노베이션은 작년에 얘기한 대로 적당하게 스윙, 그러니까 좀 길게 보고 들고 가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SK온 상장했을 때 뭐 자사주를 준다고 하지만, 자사주 매입해서 SK온 준다고 하지만 과연 그 정도로 얼마나 될까? 사실 SK 이노베이션에 있는 거 다 SK온 준 다음에 이렇게 상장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지분율은 거의 못 가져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작년에 뭐 이런 자료를 올렸더라고요. 정말 배터리가 부족할까? 현재로 봐서는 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하다 보니까 또 길어졌네요. 그래서 짧게 주주총회 이거 있었는데 그냥 제가 예상했던 뭐 자사주 로드맵을 원했는데 그건 전혀 없었고요. 한 1% 정도 한다. 되게 원론적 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 요걸 좀 써놨는데 그래도 뭐 일단 SK지주 기준으로는 정말 판을 잘 짜놨기 때문에 저는 계속 들고 갈 겁니다. 하지만 뭐 지금 당장 비중을 훨씬 더 많이 태운다. 이미 비중을 충분히 태웠기 때문에 그 이상 가져가지는 않고요. 지난주에 조금 샀는데 그거는 적당하게 보면서 다시 한번 현금 확보해 놓고 계속 있던 지분만 들고 갈 예정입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혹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